산책하시나 봐요.
아니죠, 작가님. 매번 틀리시네요. 제가 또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나와서 걷고 있겠습니까? 네.
아, 이유가 있었군요.
네. 여러분 평소에 계단 많이 보시죠? 지하철을 타러 가시거나 집에 들어가실 때 우리가 흔히 아주 자주 보는 계단인데요. 이 계단으로도 충분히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쁜 힙과 매끈한 종아리를 만들 수 있는 스트레칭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한쪽 계단 올라가실 때 내 발바닥이 다 계단에 닿을 수 있도록 하신 상태에서 지면 반발력이라고 하죠. 지구를 미는 발바닥의 힘을 발 뒤꿈치에 모두 집중하신 상태에서 일어나실 때 엉덩이의 힘으로 일어나셔서 up! 이때 발 바꾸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? 그대로. 자, 지면 반발력을 뒤꿈치에 모아라. 모아서 그대로 발 뒤꿈치의 힘을 힙에다가 응축시킨 상태에서 up! 해서 힙을 꽉 조아주시는데요. 사람이 좀 없거나 지나가는 사람이 없을 때 무릎을 쫙 펴서 엉덩이를 리프트 가능하시면 여기서 무릎 당겨서 다시 한번 컬 동작으로 올라와 주시기만 해도 윗 엉덩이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 네. 그래서 처진 엉덩이를 리프트 시킬 때 굉장히 좋은 동작입니다. 그리고 오래 서 계시는 분들 종아리 많이 뭉치고 당기시잖아요. 이럴 때 자, 무릎을 펴서 내 상체 체중을 이용해서 쭉, 오, 굉장히 시원해요. 자, 골반 틀어지지 않게 정면으로 보고, 오, 가능하신 유연성에 맞게 상체 좀 더. 원래 한 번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시원해서 더 해야겠어요. 이런 식으로. 최고예요. 굳이 운동 장비를 사실 필요가 없어요. 자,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계단 보이시면 그냥 투벅투벅 걸어 올라가지 마시고 예쁜 힙과 매끈한 종아리 만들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저는 그럼 좀 더 운동을 하면서 경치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